여러분 안녕하세요. 통사 줄리줄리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제38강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가 제38강에서는 можно 라는 단어로 허락을 요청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네, 먼저 초간단 개념부터 잡고 가도록 할게요. можно 는 할 수 있다, 해도 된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예요. 네, 근데 이 можно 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можно 의문문을 만들어 버리면요. 영어에서 can I, may I 처럼 허락을 구하는 그런 표현이 될 수 있어요. 네, 아주 유용한 표현이니까 꼭 외워서 활용을 잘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예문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Можно пройти. Можно пройти. 네, пройти 단어는 지나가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허락을 요청했죠, 우리가. 지나가도 될까요? Можно пройти 라고 의문문을 만들어서 물어봤습니다. 네, 이젠 입에서 바로 나오는 문장 몇 개를 함께 연습해봐요. Можно курить. Можно курить. 네, 담배를 피워도 될까요? 라고 허락을 요청한 거죠. Можно выйти. Можно выйти. 네, выйти 는 나가다 라는 뜻이니까 제가 나가도 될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Можно фотографировать. Можно фотографировать. 네, фотографировать 는 사진을 찍다 라는 동사잖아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도 되겠습니까? 라고 허락을 요청한 거예요. 네, 이렇게 구조를 배워봤으니 이젠 회화에서도 응용해 볼 수 있겠네요. 네, 우리가 묻고 대답하는 연습을 함께 해볼게요. 네, 러시아어에 попробовать 라는 동사가 있는데요. 맛을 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можно попробовать, можно попробовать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맛을 봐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물론요, 맛을 보세요 라고 대답을 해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да, конечно. 네, 물론이죠 라는 뜻이었고요. 반대로 허락을 안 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нет, нельзя. 아니요, 안 됩니다 라는 대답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можно посмотреть. посмотреть 는 보다 라는 동사죠. 그렇기 때문에 봐도 될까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Можно купаться. купаться 는 수영하다 라는 뜻이에요. Можно парковаться. 네, парковаться 는 주차하다 라는 뜻이고요.
Можно войти? 들어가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문장이죠. войти 는 들어가다 라는 뜻이에요. Можно спросить? 네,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спросит는 물어보다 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물어봐도 될까요? 라고 할 때는 можно спросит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가 문제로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Можно фотографировать? Можно фотографировать? 무슨 뜻일까요? 네, 사진을 찍어도 되겠습니까? 라고 허락을 요청한 거예요. Можно пройти? Можно пройти? 네, 아까 우리가 처음에 예시에서 배웠었죠? 지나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네, 이젠 우리말을 러시아어로 바꿔봐요. 나가도 될까요? 라는 것을 러시아어로 바꾸면 어떻게 할까요? 네, можно выйти? Можно выйти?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можно 를 사용해서 허락을 요청하는 표현들을 배워봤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